안녕하세요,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, 이 금액대에 차량은 많아요. 이 금액대의 차량은 많지만 옵션과 이런 완벽한 차는 딱히 없을 겁니다. 무슨 말인지는 차 앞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외관만 보고도 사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도 알 법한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인데요. 이 차량 금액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이십 년형 구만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단 이십 년형 구만 킬로 정도면 그래도 뭐 그냥 딱 어느 정도 금액에 들어와 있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얘기를 제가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LPG 육 기통 들어가 있는 삼 점 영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료값도 싸서 사실 큰 부담은 안 느끼실 수도 있고요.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 금액대에 가장 핵심적인 옵션이 하나 있어요. 있냐 없냐로 정말 많이 싸워야 되는 금액대 안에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다라는 말씀. 그 외에도 이런 차 보고 썬루프 없는 풀 옵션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그 이유는 돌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라이트 굉장히 깔끔하고요. 앞에 여기 보시면 에이에스씨씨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실 근데 스마트 크루즈는 이 금액대에 거진 조금 많이 들어가긴 합니다. 그래서 엄청난 옵션은 아니고요. 일단 돌면서 그것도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 앞에 리터치 한 군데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. 타이어는 조금 아쉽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 휠도 이렇게 이쁘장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보더라도 이쪽 측면부는 아무런 문제 없고요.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옛날 얘기긴 하긴 하겠지만 LPG 옵션 없다라는 거 진짜 이 차량으로는 할 소리가 아닙니다. 뒷타이어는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휠 상태 보시는 것 같이 너무나도 깔끔합니다. 자, 여기서 옵션 어, 아, 저거 있어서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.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가 지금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역시나 익스클루시브답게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이 밑으로 보시면 도넛형 LPG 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. 뭐 골프백 넣거나 아니면 큰 짐, 긴 짐을 넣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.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잘 닫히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이쪽 측면부는 제가 아까 아, 여기네요. 여기에 콕 하나 들어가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, 동일하게 구십 퍼센트 타이어 남아 있고요. 앞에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휠 상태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. 뒤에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당연히 수동 커튼과 뒷좌석 열선, 바닥에 코일 매트, 지금 walk-in 시트에다가 릴렉스 포지션까지 다 되기 때문에 뒤에서는 충분히 많은 옵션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탑승하기 전에 보시면 시트가 지금 화면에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 다크 브라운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도어 트림 그리고 앞에 대시보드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크 브라운 색상 맞춰놨으니까 어, 실내 분위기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됐고요. 안에 타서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스타트 버튼, 뭐 놀라울 것도 아니죠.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말했던 이 전자계기판이 들어갑니다. 이 전자계기판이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 방향 지시등에 따라서 후측방 카메라가 연동이 된다라는 점, 이게 가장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또 그리고 또한 지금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시동 걸 때, 끌 때, 내릴 때, 탈 때 이지 액세스 모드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. Full auto window, 요즘 차량은 full auto window는 거진 당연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심지어 이 차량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들 부분 뒤쪽으로 paddle shift 잘 들어가 있고요. 블루투스 기능과 에이에스씨씨 차간거리 버튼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차량은 이제 블루링크 원격 시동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하이패스 카드 이쪽으로 꽂아주시면 되고요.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 정도까지만 왔는데 어떻게 이 차량이 옵션이 적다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? 자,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잘 나와 있고요. 공조기 저희가 삼 단으로 틀어놨고, 뭐 터치 안 먹는 거 전혀 없이 핸들 열선, 밑으로 보시면 통풍 시트, 리어 전동 커튼까지. 거기다 끝나냐? 아니죠. 무선 충전입니다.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도 들어가 있고, 전자파킹 오토 홀드, 심지어 이 차량은 이렇게 카드키까지도 들어가 있다라는 점까지 생각을 한다면 옵션 정말 많다고 봐주시면 되고요. 다른 차량에 비해서, 야 그럼 그 차량 다른 거에 비해서 뭐가 그럼 좀 좋다고 표현, 이 전자계기판이 없다니까요. 이 금액대에 가면 있어도 사실 뭐 키로수가 십사만, 십오만 이렇게 넘어가야 되고, 십만 키로 미만의 이 금액대에 전자계기판 들어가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 굉장히 적습니다. 꽤나 있을 수는 있겠지만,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. 그런 모든 옵션 다 담아, 다 담아 놓은 것 중에 이 차량이 전국 최저가입니다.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왔고, 아까 제가 초반, 초, 영상 초반쯤에 어, 이 차량 금액대는 뭐 많을 수 있어요. 이거보다 더 저렴할 수는 있겠죠. 그렇지만 어떻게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까지 올라와 놓고 전자계기판 뺀 바늘을 보면서 이게 평생 만족스러운 운행이 될 수 있겠습니까?
그래서 이런 전자계기판 들어가고 이런 사소한 옵션들이 다 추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 금액까지 쓸 거면요, 애초에 저런 거 다 포기하고 싸게 갈 거면 사실 이것까지 올라올 필요 없고 조금 더 싸게 일반 아이지를 보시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근데 그러면 이미 이 차량을 본 이상 어떤 차량이 만족스럽겠습니까? 이 차량 전국 최저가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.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는 고남훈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